상대 아야 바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능선은 일단 아야가 먹었기 때문에 이게 높은 고지대에서 쏜다는 거는 굉장히 밑에 있는 사람으로서는 불리한 위치거든요. 불리한 조건이에요. 그 와중에 중간에는 보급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보급을 먹으러 가는 판단은 아무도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아이스클랜입니다. 자기장에 붙어 있고요. 이거 들어가줘야 돼요. 잡죠? 잡죠? 이걸 잡죠? 아이스 계속해서 아야 보고 있고요. 아야는 그냥 진입하는 걸 더 좋다고 판단하신 것 같습니다. 일단 바위 뒤에 붙어 있고요. 지금 아야랑 아이스가 싸울 게 아니고 바이브의 인원을 좀 떨어뜨려 놔야 돼요. 바이브는 지금 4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플레이할지 좀 귀추가 주목이 되거든요. 그 와중에 아야 붙었어요. 바로 붙었어요. 이거 자신감의 표현이거든요. 과연 잡아내나요? 자신감의 표현이었지만 잡아내진 못하는 모습. 오, 다운! 아, 서로 다운되면서 4팀 아야클랜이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아, 바이브 2팀으로서는 이거 굉장히 의문이에요. 우리 가만히 있었는데 왜 우리한테 그래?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아, 바이브 2팀은 갑자기 인원을 잃게 될 뻔 했습니다. 계속해서 한 번 다운 확킬됐고요. 나머지 아이스 같은 경우는 아까 1라운드 에란겔에서 승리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승리하게 된다면 승리 전체 점수에 굉장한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아이스 굉장히 좋습니다. 순위도 이미 2위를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킬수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 바이브가 가져가 줘야 돼요. 바이브가 가져가 주면 오히려 접전을 일으키면서 5라운드 때까지 더 재밌는 라운드들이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입니다. 바이브 계속해서 기어가고 있고요. 상대 위치 대략적으로 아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우 번갈아 가면서 보고 있는 모습이고요. 서로 섣불리 나서지 않죠. 지금 아이스 한 분은 바위 뒤, 그리고 한 분은 약간의 능선 뒤, 그리고 바이브는 지금 뒤에서 연막을 펼치면서 들어갈 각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분의 시야가 중요한 것 같죠.
지금 계속해서 각 보고 있습니다. 연막 안에 있기 때문에 위치는 보이지 않고요. 왼쪽에 우리 팀원 좋습니다. 왼쪽에 팀원 있기 때문에 조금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투척류 던져졌고요. 하지만 거기까지 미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바이브 쏘고 있는 모습. 아, 이거 지형적으로는 아이스가 조금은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너무 바이브가 있는 위치가 개활지다 보니까 지금 서로 뭐죠? 뭐죠? 지금 두 분 다 기어서 돌아다니시고 계십니다. 바이브 이거 어떡하죠? 어떡하죠? 봤나요? 안 보이나요? 아, 그쪽이 아니에요. 그쪽이 아니에요. 지금 바로 왼쪽에 보면 아이스 있거든요. 이거 잡아낼 수 있거든요. 있는 줄도 모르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아, 바이브 이 와중에 한 분 다운되었고요. 아이스 계속해. 봤죠? 아, 보고 달려가서 잡아냅니다. 아, 아이스는 남은 인원 1명, 바이브는 2명입니다. 하지만 기절된 걸 살린다면 바이브는 3명으로 수적으로 너무 우세한 형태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아이스 계속해서 연막 펼쳐가면서 진입하고 있는 모습. 한 명만 따로 있기 때문에 이거 잡고 살린다는 판단을 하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왼쪽 각 한번 확인했고요. 아, 이걸 바이브 이 팀이 잡아내면서 오늘 치킨 3라운드 테이고 치킨은 바이브 2팀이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부분별 1위는